오늘 어, 추수감사절 맞이한 정말 너무나 음식이 너무나 풍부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쫙, 아이고, 아이고, 음식이 완전히 뭐 정말 넘쳐흐르네요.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름이 뭐라 그랬죠?
서하민이요.
네?
서하민.
서함이?
하나님의 백성이요.
아, 서함이. 아, 아이고 이뻐라. 수민선 자매님 딸. 아, 너무 이뻐요.
아이, 떨어졌다.
이뻐라.
꽃갈모자 떨어졌다.
아이고 이뻐라. 아유, 아이고, 얘는 누군가? 이름이 뭐라 그랬죠?
좋아요. 시혁이요.
예? 시영이?
시혁.
시혁?
동현이.
시혁이.
아니, 동현이에요?
예.
왜? 바뀌었어?
바뀌었어 이름이 뭐라고요?
아니, 동현이에요 또.
동현이? 어.
아니, 시혁이세요, 동현이.
시영에서 동현이로 바뀌었어. 아이고, 어, 얘 어디 보는 거 봐, 이거. 이거 보는 거 봐. 아이고, 본다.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재치. 아이고, 재치기. <laughs> 여기, 여기가 엄마입니다. 아니, 근데 와, 웬 딸이 또 하나 있어요, 여기? <laughs>
얘는 이쁜 우리 미나 공주예요.
자, 진짜 엄마가 안 와보세요. 자. 아, 여기, 어, 진짜 엄마 왔네. 이봐라. 미나, 미나. 뚜루루루. 봐라. 아, Hi, 미나. Hi.